우리의 고유문화가 세계에 널리 알려져서 우리나라에 대한 인식이 새로워지고 있는 가운데 족보에 대한 이해가 높아지고 있습니다. 뿌리를 알고 조상의 음덕에 감사하는 우리 교래는 일찍이 한 씨족의 계보를 적어 이를 전승해 내려오고 있습니다. 족보는 혈연관계를 도표식으로 나타낸 책인데 한 세대, 즉 삼십 년 단위로 새로 보완하는 것이 관례이며 십오 세기 조선왕조 중엽부터 간행되기 시작했습니다. 문중의 종손을 중심으로 뿌리를 찾아 익히고 후에 전해주는 이러한 풍습은 핵가족화해가는 오늘 우리 시대에 관심을 가질 만한 유품이라 하겠습니다.